맞아요? 말로 하면 주아가 됐어요. 선생님이에요? 그럼 누가 좋아해요 우리 집공연아 그래요? 주아는 오늘 왜 여기 올라왔어요? 어. 주님 얘기하려고요. 주아야. 왜 오늘 예쁜 옷 입었어요? 재미가 있어. 공주님 같아요. 우리 주아 저기 언니들한테 요거한 바퀴 들어가지고 보여 초콜릿 받을 거야? 무슨 초콜릿 정말 좋아하는구나. 응. 그러면 응. 초콜릿 받으면 몇개 응. 넣을 거예요? 응. 얼마를 넣을 거예요? 에두 응. 개, 두 개, 한 개, 아두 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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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캄보디아 캄보고 응? 어, 싶어요? 디아 캄보디아 캄보디아 캄보아 캄보디아 캄보어요 캄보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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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캄보 i